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지금 제 옆으로 보이는 게 바로 고추 모종입니다. 어, 꽃도 피어 있고 많이 완연한 봄 날씨가 됐지만 그래도 아직은 늦서리 피해가 우려되기 때문에 고추 모종을 심기에는 조금 이른 시기입니다. 남부지방을 기준으로는 사월 중순쯤 돼야 이제 모종을 심으실 테고, 경기도 지역, 중부 지역으로는 사월 하순부터 오월 초까지 네, 모종을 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추에 대한 얘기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고추 재배하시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한 가지를 꼽아라. 그러면 무엇 꼽으실 수 있습니까? 바로 병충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살균과 살충 이 두 가지의 고민을 동시에 덜어드릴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릴 생각입니다. 자, 아주 유용한 정보니까 끝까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고추만큼 병충해에 심한 작물이 또 있나 싶을 만큼 고추는 참 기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독한 농약 사용을 많이 하는 작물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여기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오염, 두 번째는 잔류농약. 특히 생식을 많이 하는 이 고추는 그 잔류농약에 대한 걱정을 쉽게 떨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성의 문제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농약을 살포하게 되면 그 해충들이 저항력을 갖고 잘 죽지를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꾸 독한 약을 쓰게 돼요. 그러면 점점 점점 많은 농약을 또 많은 횟수를 뿌려야만 고추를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앞선 문제들이 점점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고, 또 이걸 살포하는 농부들도 자꾸 그런 강한 농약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꽤 많은 분들이 난 농약을 쓰고 싶지 않아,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적당히 따드시다가 그냥 병들고 벌레 먹고 하면 수확을 포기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가 고추에 피해를 주는 대표적인 그런 존재들이 진딧물이라든지 총채벌레, 그리고 토양 내의 각종 병원균들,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고추 모종을 심을 때도 토양 살충제를 사용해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강조드리지만 농약이 아닌 유기농 친환경 인증을 받은, 자, 농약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농약이 아닌 유기농 친환경 인증을 받은 방법으로 토양 내 살충과 또 토양 내 살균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토탈싹이라는 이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떤 구체적인 정보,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 댓글란에 홈페이지 주소하고 연락처 남겨놓을게요. 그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간단히만 네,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유기농 인증을 받았다고 제가 앞서서 강조드렸어요. 그런데 이 유기농 인증을 받는다는 건 제조사 입장에서 보면요, 이게 참 번거롭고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이걸 굳이 받는 이유는 그만큼 제품의 안정성을 도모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 유기농 인증을 받는다는 건 뭐 유튜버들이 흔히 나와서 이거 쓰면 뭐 무슨 효과가 있고 이걸 쓰면 무슨 벌레가 죽고 하는 거를 개인이, 개인이 이렇게 검증하는 게 아니에요. 국가기관에서 공식적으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실험실에서 그리고 이렇게 현장에서 일일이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사람에게 어떤 자극을 주는지 어떤 건강에 위해가 되는 부분이 없는지를 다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믿을만 하다는 겁니다. 어떤 개인의 의견이 아니라 국가가 인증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시간과 그 많은 비용을 투자를 해서 유기농 인증이라는 걸 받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심하고 쓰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자, 다음 두 번째, 살충 살균 효과. 이걸 동시에 보실 수 있게 만들었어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것들을 소개할 때마다 살충 따로, 살균 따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구입하시려면 또 비용이 다 따로따로 들어가야 돼요. 또 시간도 따로따로 들여서 다 뿌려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한 번에 해결했다는 게 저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땅 속에 섞어서 밭을 한번 갈아주시는 것만으로도 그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음에 내성에 대한 걱정이 없어요. 앞서 말씀드렸죠. 내성이 생기면 자꾸 독한 약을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건 농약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히 내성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안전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인체라든지 또는 반려동물한테 유해하지 않다라는 걸 이미 유기농 인증을 통해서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실내, 화분 이런 데 사용하시는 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실험들을 다 거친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그럼 이게 어떤 원리로 작용을 하는지를 간단히만 설명드릴게요. 여기에 사용된 해충관리 성분은 신규 물질이에요. 즉 국내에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된 그런 신규 물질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아주 핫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살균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물질은 자몽, 우리가 먹는 자몽 아시죠? 그 자몽의 씨앗과 껍질에서 추출한 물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전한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어떤 물질들에서 추출한 것들을 사용하니까 그만큼 인체에 무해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사용된 이런 물질들은 접촉, 그리고 어떤 건 해충들이 먹어야 효과를 보는 섭식독, 그리고 뭐 어떤 건 이제 미생물들 이런 걸 막 사용하기도 하는데 여기에는 접촉독을 사용했어요. 보통 섭식을 이용한 방제를 하게 되면 일단은 갉아 먹어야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흔적이 남든지 어떤 피해를 주기가 쉽죠. 그런데 이건 접촉을 통해서 해충을 방제하고 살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광범위하게 적용됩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몸에 스쳐도 진짜 몸에 스쳐도 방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양 내에 넣어서 잘 갈아서 방제를 해주시면 살충과 살균을 동시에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 포장인데요. 더 대용량 포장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일 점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한 포에 백 평 사용할 수 있는 양이고요. 또 이걸 사용하는 방법은 기존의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다양해졌어요. 기본적으로는 땅에 넣어서 갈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영상을 좀 늦게 보셨어요. 그래서 나는 밭 만들 때 이걸 못 넣습니다. 자, 그런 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모종 심기 전에 구멍을 파고 거기다가 솔솔 뿌리십시오. 그리고 흙을 잘 섞은 다음에 모종을 거기다 심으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나는 모종을 심을 때까지도 못 봤다, 이제 봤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식물 주변에 골고루 뿌리고 가볍게 흙으로 덮어놔 주십시오. 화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갈이 할 때 흙과 잘 섞어서 나무를 심어주시고 화초를 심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지금 고추처럼 모종을 기르실 때 모종판에 들어갈 흙에 토탈싹 섞어서 잘 해주시면 살충, 살균 동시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시기적으로도 제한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다만 조심하셔야 될 거, 모든 토양 살충제가 마찬가지입니다. 물에는 녹여 쓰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작물 위에다가 직접 뿌리지 마세요. 꼭 흙에 섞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점만 주의하시면 이 토탈싹 효과 잘 보셔서 올해 고추 농사 뿐만이 아니고 토마토, 오이, 뭐 여러 가지 작물들을 심으실 때 토탈싹의 덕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제품 얘기만 드리면 여러분들이 좀 서운하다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팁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이제 제가 고추를 심으려고 미리 밭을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요. 여러분들도 뭐 밭을 만들어서 이렇게 비닐을 씌워 놓는 그런 일을 흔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모종을 심기 직전에 이제 비닐을 씌워서 심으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모종을 심기 전에 뭐 거름을 넣고 아까 말씀드린 토탈싹 같은 걸 넣어서 흙을 간 다음에 이렇게 비닐을 씌워서 일주일 정도를 놔뒀다가 모종을 심는 그런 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좀 이른 봄에는 이런 과정이 작물에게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모든 작물은 뿌리 온도가 중요합니다. 지온이 십오 도씨 이상 올라가야 뿌리가 좀 활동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종을 심기 전에 이렇게 일주일 정도 비닐을 씌워 놓으시면 좋은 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뿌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오 도 이상에서 이제 활발하게 발달을 하기 때문에 뿌리 활착이 빨라집니다. 다음, 이 뿌리 중에는 양분을 흡수하는 미세근들이 있어요. 그 미세근들의 발달이 아주 활발해집니다. 그래서 이른 봄에 뭔가를 심어 놓으면 잘 안 자라고 그대로 있는 경우를 여러분들 자주 보셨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날씨는 따뜻해졌을지 몰라도 아직까지 지온이 올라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지온을 높여주는 작업을 먼저 하시고 모종을 심게 되면 뿌리 활착이 빨라지고 건강한 작물로 자랄 수 있습니다. 자, 뿌리 발달이 안 좋으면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냐면 초세가 약해져요. 초세가 뭐냐? 성장 초반에 세력이에요. 그만큼 작물이 어린 시절을 약하게 자란다는 뜻이에요. 이러면 작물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세력을 왕성하게 해서 건강한 작물로 키우시는 것이 결국은 작물을 건강하게 키워서 병충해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올해부터라도 모종을 심기 전에 꼭 비닐을 씌워서 한 일주일 정도 지온을 올려주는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봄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자, 올해는 이런 방법들을 좀 사용하시고 또 앞서 말씀드린 토탈싹 같은 걸로, 어, 살충과 살균에 관한 그런 걱정 없이 또 비용 절감하시면서 안전하게, 어, 농작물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풍성한 수확을 응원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